오늘 우리 전도서 7장 1절에서 14절 말씀, 지혜자와 우매자의 다른 선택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토요일 날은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이 말씀을 그냥 지나가는데, 여러분이 그 책자에 지난 토요일 거 17일 거를 보시면 참 좋은 말씀들이 많습니다. 10절에 돈을 사랑하는 사람마다 돈으로 만족하는 법이 없고, 부를 사랑하는 사람마다 재산이 아무리 불어나도 만족하는 법이 없다. 이것 또한 허무한 것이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사람도 많아진다. 그러니 쥐네 요깃꼬리 말고는 무슨 이득이 되겠느냐. 일하는 사람은 먹는 것이 적든 많든 단잠을 자나 부자는 그의 풍부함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지나간 말씀이지만 참 의미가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으로 만족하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부를 사랑하는 사람은 재산이 아무리 늘어나도 만족하죠. 그러니까 인간의 허무함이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아무리 쌓아놔도 뭐가 없다고요? 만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일하는 사람은 단잠을 자는데 부자는 그 부함을 지키려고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토요일 거에서도 19절에 만약 하나님께서 부와 재산을 주셔서 누리게 하시고 또 제 몫으로 챙길 힘을 받게 하신 사람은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있고 그 좋은 것은 다 하나님의 뭐라는 거예요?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에 기쁨을 주실 것이다. 오늘 우리가 바람을 잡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누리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이제 7장에 가서는 지혜자와 우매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오늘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모든 삶 속에는 좋은 것, 또 좋아 보이는 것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전도자는 오늘 좋은 이름이 좋은 향수보다 낫고 죽는 날이 태어난 날보다 낫다. 오늘 또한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다. 우매자는 조급하다. 분노함이 있다.
일의 시작은 열정으로 가득하지만 일의 끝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기다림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혜로운 삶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절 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좋은 이름이 좋은 향수보다 낫고 죽는 날이 태어나는 날보다 낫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모든 사람은 죽게 돼 있으니 말이다. 살아있는 사람은 이것을 명심해야 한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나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다. 또 슬픔이 웃음보다 나은 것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이 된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울음은 불행을 상징하고 웃음은 행복을 상징하죠. 그러나 전도자는 반대로 말합니다. 인생의 본질을 가만히 보니까 잔치집에서 좋은 일을 축하해 주는 것은 잠시 지나가는 일이죠. 그러나 한 사람의 죽음 앞에서 애곡하는 것은 마지막을 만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태어나서 인생을 살면서 웃고 즐기지만 결국에는 모두가 다 죽음으로 가서 죽음에서 끝을 맺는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초상집이죠. 잔치집에서 얻는 교훈보다 초상집에서 얻는 교훈이 더 중요하다, 그런 것입니다. 성도에게 죽음을 마주하는 시간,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죠. 왜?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생각할 때 오히려 내 현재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음을 맞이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준비하는 가치 있는 삶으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죽음을 생각하고 심판을 생각하는 사람은 현재의 시간을 함부로 허비하지 않는다. 에베소서 5장 16절에 세월을 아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시간을 아끼고 지혜를 가진 자는 세상의 즐거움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인생의 의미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시는 삶의 의미를 생각해봐요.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생각하라. 3절 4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슬픔이 웃음보다 나은 것은 슬픔 어린 얼굴이 그의 마음을 바로잡기 때문이다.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은 잔치집에. 잔치집을 싫어하는 사람은 다. 그러나 그것은 잠깐 지나가고 없어질. 초상집을 가서 우리가 느끼는 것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오히려 슬픔 어린 얼굴 속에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내 마음을 바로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무엇이 의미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5절 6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로운 사람의 꾸지람을 듣는 것이 어리석은 사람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 어리석은 사람의 웃음은 솔 밑에서 가시나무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 또한 뭐예요? 허무하다. 그러니까 지혜를 듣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들의 소리 허무한 것이다. 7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억압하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을 미치게 만들고 뇌물은 마음을 부패시킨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뒤에 말씀을 보면서 무엇이 옳은 것인가, 무엇이 어리석은 것인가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이 지혜로운 것인가, 탐욕과 뇌물에 빠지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요. 8절 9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인내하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너는 조급하게 분노하지 마라. 분노는 어리석은 사람의 가슴에 모으는 것이다. 여러분, 마지막이 중요하죠. 인내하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인내가 얼마나 힘들어요. 고난 가운데 참고 인내하는 것이 모든 것이 잘 돼서 교만한 것보다 더 낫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의 특징은 그 마음속에 조급하다는 거예요. 조급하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것 중에 대부분이 뭐예요? 조급하게 하는 거예요. 조급하게. 빨리빨리. 조급하게. 또 분노하게 하는 거예요. 시기심으로. 우리 앞에서도 나오죠. 너희가 열심히 일하는 것은 시기심 때문이다. 필요해서가 아니라 시기심 때문에, 경쟁심 때문에, 조급함 때문에, 분노함 때문에. 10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어떻게 옛날이 지금보다 나은가라고 하지 마라. 그런 질문은 지혜롭지 못하다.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지혜는 유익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보면 뭐라 그래요? 옛날이 지금보다 나은가? 그거 물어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실 때 무엇이 지혜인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그 은혜를 생각해 볼 때 전도자는 오늘 뒤에 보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굳게 하신 것을 사람이 펼 수 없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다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라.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요, 다 자기가 원하는 삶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삶이 되어지기를 어때요? 바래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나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자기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 뭐 새해 소원 빌으라 그러면요, 다 뭐 건강해, 일단 기본이 건강해야 되겠죠. 또 자식들이 잘 돼야 되겠죠. 뭐 사업을 하든 직장을 하든 그 뭐 다 잘 되기를 원하죠. 뭐 우리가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소원을 얘기하라 그러면요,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어때요? 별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 이제 1월 1일 날 정동진의 사람들 또 해 뜨는 거 본다고 막 소원 빌고, 그럼 인터뷰, 새해 소원이 뭡니까? 우리 가정 다 건강해야 되고요. 애들 공부도 잘해야 되고요. 사업도 잘 돼야 되고요. 올해는 좀 매출이 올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자기 뜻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살기를 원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진리는 뭐라 그래요? 성경이 얘기하는 건요, 너희의 인생이 너희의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의 소원은 뭐죠? 물고기 잡는 어부예요. 예수님 만나니까 어떻게 되죠? 그가 뭐 큰 어부가 됐습니까? 물고기 잡는 어부가 어떻게 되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요. 사도 바울은 내버려뒀으면 교회를 열심히 핍박하고 교회를 박해하고, 예? 교회를 없애려고 하는 자예요. 그러나 예수님 만나니까 어떻게 되죠? 교회를 박해하는 자가 교회를 세우는 자가 돼. 반대로 돼버려요. 자기 인생의 계획대로 되지가 않아요. 여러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무엇이죠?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누구 뜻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설교 준비하다 그런 생각을, 야, 주변에 요즘에 따라 제가 그렇게 옛날에 알았던 사람들이 궁금해요, 요즘에. <laughs> 좀 막 그런 생각, 그래가지고 어제도 이제 전전교회, 삼성의료원 그 앞에 있는 개포교회를 한 10년 만에 간 거, 너무나 오랜만에 공식적으로 성도들 만난 거는 진짜 한 15년 된 것 같아요. 성도들 그대로 있어요. 식사 준비도 아주 열심히 해주시고, 뭐 교회에서 선물도 주고, 뭐 아주 그냥 제가 그 동문들 모임에 제가 목사님들 많이 데리고 가가지고 제가 전도상까지 받았어요. 저 혼자 <laughs> 유일하게. 성도들 오랜만에 보고 근데 막 궁금해요. 다른 친구 누구는 어떻게 있고 누구는 어떻게 있고 잘 물어보는데 정말 다들 어떤 사람 막 교회를 떠난 사람도 있고 막 교회 남아있는 사람도 있고 또 누가 인생에 너 누구냐 그러니까 아 목사님 저예요. 아 네가 이렇게 많이 컸냐. 그 옛날 교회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그때 그분들이 지금 믿음 생활 잘하나 막 그런 게 궁금해요. 아, 응? 이렇게 어디 갔냐? 아 지금 교회 안 다녀요. 옛날에 알았던 사람들 지금 믿음 생활 잘하는가? 세상에 나가 있잖아. 정말 하나님 안에 있는가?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다 내 뜻대로 내 원대로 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놔두질 않아요. 하나님이 굽게 하시면 아무리 원해도 펼 수가 없고, 여러분 또 모든 인생에는요 성경이 말하기를 형통한 날이 있고 곤고한 날이 있대요. 그리고 또 성경이 말하기를 사람은 자기의 미래를 알 수가 없대요. 하나님이 알게 하시지도 않았어요. 모든 사람이 여러분 성경을 잘 보면요 자기 앞길에 형통한 날만 계속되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아요. 다 고난이 있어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11절을 같이 볼까요? 11절 시작. 지혜는 유산처럼 좋은 것이다. 해를 보는 사람이라면 지혜의 덕을 보지 않는 사람. 12절. 돈이 방패막이가 되듯 지혜도 방패막이가 되듯. 그러나 지혜를 깨우쳐 아는 지식이 더 뛰어난 이유는 지혜가 그것을 가진 사람에게 뭐를 줘요? 생명. 지혜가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형통한 날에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 자기를 되돌아보는 은혜, 생명을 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궁극적인 것은 무엇을 갖는 것이죠? 생명을 갖는 거예요. 그것이 영생을 갖는 거죠. 구원을 받는 것이죠. 진리를 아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확실하지 않으면요, 어떤 사람은 인생이 너무 잘 돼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리스도의 그 생명이 없으면 어떤 사람은 인생이 너무 또 안 돼가지고 또 하나님을 떠나고, 둘 중에 하나예요.
잘 돼도 하나님을 떠나. 그러니까 인간의 교만함이 잘 돼도 하나님을 떠나요. 또 안 되면 안 된다고 또 하나님을 떠나. 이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왜요? 생명이 없기 때문에. 생명. 그럼 반대로 생명이 있으면 어떻죠? 잘 되면 잘 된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안 되고 어려우면요 하나님을 더 찾아요. 그게 생명이 있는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뭐 일이 잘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어제 그 간증 보니까 오히려 암 선고를 받고 더 내 인생을 더 귀중하게 여겼다. 어떤 사람은 암 걸렸다 그러면 아마 하나님을 떠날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이 일했는데 왜 내게 암을 주시냐고. 오히려 불평하고 많아. 근데 어떤 사람은 암을 주신 걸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히려 인생을 더 가치 있게 살고 또 암에서 치유받고 또 전도하는 인생으로 또 변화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어려움도 있고 잘 될 일도 있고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돌아보면서 지혜를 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제일 중요한 말씀 13절입니다. 13절 같이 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생각해보라. 하나님께서 구부리신 것을 누가 펼 수 있겠냐. 여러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고난당하는 자 기도해라. 즐거워하는 자 찬송해라. 누구에게든지 곤고한 날이 있고 고난이 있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또 우리가 잘 될 때도 하나님은 뭐예요? 일하신다. 요셉이 팔려갔어도 하나님이 그 안에서 일하시고, 요셉이 감옥에 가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요셉이 총리가 돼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여러분, 어디에 있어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14절 시작. 잘 되어 갈 때는 기뻐하고 고난의 때에는 생각하여라. 이 두 가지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다. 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의 미래에 대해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시는. 여러분, 14절이 더 무서운 말씀. 잘 되어 갈 때는요, 하나님 찬양하라. 너희들 일이 잘 되냐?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을 뭐해라? 찬양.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너희들 일이 잘 될 때, 지금 성공할 때, 잘 나갈 때 하나님을 기뻐해라. 하나님을 열심히 찬양하라. 그럼 반대로 어렵고 고난이 찾아올 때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라. 이거 뭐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고난을 만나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따지고 보면 기도도 찬양이고요, 찬양도 기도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얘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게 새벽 기도로, 또 우리가 뭐 저녁 기도로, 어쨌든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잘 되든 일이 안 되든 건강하든 아프든 어떤 상황이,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어떤 사람은요 일을 잘 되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은 일이 안 되게 해가지고 또 하나님을 떠나게. 여러분 마귀가 어떻게 우리를 시험하든 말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의 미래에 대하여, 오늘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사람으로 하여금 미래에 대하여 뭐 하게 했다고요? 알지 못하게 했다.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아, 저도 그냥 오늘 축구 본다고 12시에 맞춰놓고 12시 20분에 일어났어요. 딱 일어나가지고 TV를 딱 트니까 메시가 골을 넣어요. 1대0이 됐어요. 야, 이기는구나. 응? 야, 역시 아르헨티나가 이기겠구나. 좀 이따가 또 골을 넣어요. 2대0이 됐어요. 야, 역시 아르헨티나가 잘하네. 응? 이기겠구나. 80분이 지났는데요. 갑자기 페널티킥 해가지고 음바페가 페널티킥 골 넣으니까 2대1이 됐어. 1이 2대1이 됐는데요. 1분 있다가 음바페가 또 넣어요. 동점이 됐네. 프랑스 난리가 났어. 연장전 갔어요. 연장전 갔는데요. 또 어디서 골을 넣었어. <laughs> 아르헨티나가 골을 넣었어. 그래가지고 또 승리했다고 또 그랬는데 또 프랑스가 또 페널티킥을 또 받았어. 후반전. 음바페가 또 넣었어. 음바페가 세 골 넣어가지고요. 3대3 동점이 되니까 뭐 해야 돼요? 승부차기 돼, 승부차기. 그걸로. 와, 진짜요. 저도 이제 아르헨티나가 2대0 되니까, 아, 재미가 없네. 뭐, 경기가 뭐 2대0이니까 뭐, 충분히 이기겠다고. 근데요, 프랑스가 2분 만에 두 골 넣을 줄 누가 알았겠어. 그리고 마지막에요, 진짜 그 연장전 막판에 프랑스가 확 골 넣는데 그거를 골키퍼가 잘 잡아가지고 그 다행히 동점이 된 거지. 자칫했으면요, 역전당할 뻔했어. 야, 이번에 아주 월드컵 결승전이. 근데 제가 보면서, 야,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알 수. 1분 뒤를 이게, 야, 이게 축구가 끝나봐야 하는 거예요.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축구를 보면서, 야, 누가 이길지, 누가 승리할지, 예? 그때 가봐야 알아요. 잘 되고 안 되고는요, 지금 몰라요.
그때 가봐야 알아요. 우리의 인생이 마찬가지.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잘 되든 안 되든 늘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말씀 붙잡고 미래에 대해서 너희가 알지 못한다는, 누가 승리를 할 수 있겠어요? 계속 막 지금 꼴이 막 터지는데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이 마찬가지. 알 수 없는 인생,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우리 인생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믿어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지혜자는 인생의 가치를 생각하고 생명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합니다. 오늘 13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생각하라. 또 14절에도 고난의 때에는 생각하라. 깊이 생각하라. 너희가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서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내 안에서 어떤 일을 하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솔로몬이 젊었을 때는 내 하고 싶은 대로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내 원하는 대로 욕심대로 살았지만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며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회고할 때 내 육신으로 내 원하는 대로 살았던 모든 것이 다 헛되고 진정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가치 있는 인생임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나를 통해 하나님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나, 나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기를 원하시나, 우리 가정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생각할 수 있는 주의 은혜가 있게 하소서. 우리가 주님을 깊이 생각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주님을 깊이 생각하게 하소서. 내가 주님을 깊이 알게 하소서. 내가 기꺼이 주님 온전히 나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을 깊이 아는 큰 은혜가 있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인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세례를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소서.